오늘은 즐거운 JM 체육의 날. 제일 먼저 우리 학교의 자랑 K-팝 밴드의 멋진 공연을 관람.
김성찬도 있네. 잘해라 키읔.
멋진 밴드부의 공연이 끝나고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놀아볼까?
첫 번째 종목은 팔자 줄넘기.
쌤들 다 걸릴 줄 알았는데 선생님들 잘하신다. 잘하시는 게 맞나? 수학쌤은 수학만 잘하시는 게 아니라 발레도 잘하시구나.
뭐야 넌? 야식 제대로 신난 발레쌤.
팔자 줄넘기 끝.
모든 체육대회 종목이 나오지 않습니다.
다음 피구.
잡아, 그렇지.
또 나온 발레쌤.
즐거운 휴식 시간.
발레쌤의 발레 시간.
선생님 뭐하세요?
마지막으로 장기자랑 시간.
와, 현성이 잘하네.
체육쌤 골반도 만만치 않은데.
체육선생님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놀림 쳐주세요. 일반 반장 드림.
체육대회 브이로그 끝 뒤에 일반을 위한 작은 영상이 있음.
누가 뭐라 해도 우리 최강 일반이 제일 짱이야.
우리가 바로 그 최강 일반이다.